공삼이팔 언더바 사무엘하 아홉 장에서 열두 장 l 하나님의 음성 일 분 묵상. 오늘 말씀은 다윗이 우리가 잘 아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경이 참 감사한 것은 완벽한 사람만을 묘사하지 않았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추하고 감추고 싶은 역사까지도 다 기술해내고 있습니다. 오늘 나와 대입해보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완전하고 온전하길 원하지만 그러한 삶을 살아내기가 참 버겁습니다. 다윗 그리고 그 곁에는 충신 우리아가 있습니다. 인생에서 자신을 믿어주고 지지해주는 단 한 사람만 있어도 큰 힘이 될 텐데 우리아는 다윗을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우는 부하이며 인생의 친구였고 동반자였습니다. 인생을 살아내다 보니 바쁘고 분주할 때 주변을 살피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조금 한가해질 때 내 주변의 것들이 보이기도 합니다. 전쟁으로 앞만 보고 달려갔던 그때는 보이지 않았는데 다윗은 왕궁을 거닐다 한 여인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사건 이후 다윗은 씻을 수 없는 큰 죄를 짓게 됩니다. 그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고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 충신을 전장에 앞장서게 하여 죽게 하고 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그녀를 아내로 취합니다. 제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서 무려 세 개의 계명을 어깁니다. 그렇지만 나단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즉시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그의 회개를 들으십니다. 그러나 죄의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만 했고 다윗의 목숨을 빼앗는 대신 그와 밧세바 사이에 낳은 아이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 정도 묵상 포인트를 잡아보았습니다. 첫째, 나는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고 무엇에 주목하고 있는가? 우리에게는 똑같이 이십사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사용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렇지만 내일까지 보장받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주어진 시간이 영원할 것으로 생각하고 허망하게 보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는 것에는 순서가 있지만 돌아가는 것에는 결코 순서가 없습니다. 다윗은 전쟁을 치르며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너무 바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자입니다. 그렇게 처절하게 몸부림칠 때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여유가 생기자 다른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우리 삶에 때론 바삐 사는 게 버겁고 힘들지만 어쩌면 그러한 상황은 우리의 신앙을 더 지키는 환경을 만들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마음먹은 것을 행하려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눈에 들어오게 되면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더더욱 쉽습니다. 과거에는 안 될 것이라고 여겨졌던 그 일을 지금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대하는 영역은 내 삶에 없을까요? 바라기는 홀로 있음으로만 끝나지 말고 홀로 있음으로 머무르는 하나님과의 시간을 절대적으로 사수하시길 축복합니다. 신앙을 다른 것들과 절대 양보하지 마시고 치열하게 살아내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홀로 있는 시간은 유혹의 시간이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묵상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나는 누구를 의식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남몰래 다른 누군가를 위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선한 일을 할 때 우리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며 기뻐하십니다. 반면 하나님은 우리가 악한 죄를 짓고 있을 때도 보고 계십니다.
눈앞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 자신의 하나님을 모욕한다는 것이 너무 분하여 당당하고 자신감에 차있던 소년 다윗은 시간이 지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아무렇지도 않게 짓는 성인 다윗이 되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며 그토록 살기 위해 갈망했던 삶이었는데 이제 그 생명을 하찮게 여기고 충신을 죽여버리는 극악무도한 죄까지 짓습니다. 그가 알아차리지 못했던 사이 다윗 안에 더 큰 사울이 꿈틀대며 숨어 있었습니다. 사람은 일관성과 지속성을 유지하기 쉽지 않습니다. 아니, 그것을 사단은 보지 못합니다. 신앙의 일관성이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죄로 인해 넘어지게 만듭니다. 다윗이 소년이었을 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변치 않았다면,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냈다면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여전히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필요합니다. 단 한순간의 은혜, 단 한순간의 믿음의 결단이 아닌 매일 주님과 독대하며 결단과 다짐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것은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계속되어야 합니다. 내 속에 더 큰 사울을 키우지 않기 위해 홀로 머무름의 시간을 잘 사수하시고 하나님 의식하며 세상 속에서 넉넉히 살아내는 복된 은혜가 성도님들 삶 가운데 지속되길 축복합니다.